신천지 상담이 부동의 일 위 자리를 이십 년 동안 차지해왔다고 하셨는데요. 신천지가 가장 많은 상담이 들어오는 이유는 뭐라고 보시나요, 목사님?
어, 이제 신천지의 포교 방법이 다른 이단하고 좀 달랐거든요.
예, 예,
그래서 신천지에 들어가면 거짓말을 하도록 시키거든요.
예,
왜냐하면 신천지에 들어갔다는 사실을 감추기 위해서.
예,
그랬다가 이제 거짓말을 하고 있다가 뭐 예를 들면 사 년 동안 거짓말을 했는데 가족도 모르게 가족들한테 속이고 있다가 신천지라는 게 딱 밝혀지면 그 가족들의 충격은 엄청나게 큰 거죠.
예. 아, 아, 크겠어요. 예.
예, 그래서 어, 어떤 경우는 안수집사인데 자기 아내가 권사인데 사 년 동안 신천지에 있으면서 추수꾼을 했어요.
아,
근데 자기 남편이 몰랐어. 근데 어느 날 그 새벽 기도를 갔다 오니까 집에서 기도를 하는데 신천지 기도문이 딱 책상 위에 있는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이제 알려진 건데 그거를 알고 나서 너무 큰 충격을 받은 거죠.
정말 배신감과 충격 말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렇게 이제 그렇게 딱 되니까 이, 이, 그동안에 자기를 속였던 그 아내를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아,
아내뿐 아니라 뭐 자녀들이건 남편이건 이렇게 되니까 상담소를 찾을 수밖에 없어요.
아, 예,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신천지가 그동안에 그 사기 수법으로 그리고 교인들한테 거짓말할 수 있도록 몰약이라는 교리를 가르쳐서 이렇게 해왔던 게 이제, 이제 지금은 이제 그게 다시 말하면 부작용이 생긴 거예요.
예, 예, 아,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신천지는 이런 방향으로 계속 가면 계속적인 부작용이 있을 겁니다.
예,
가족들이 모를 때까지는 모르지만 알려지면 그때부터 이제 가족들이 이걸 건져내려면 상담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음, 아, 그러니까 교리적인, 단순한 그 교리적으로 잘못된 문제가 아니라 거짓말을 하고 가족 관계를 분열하게 만들고 깨뜨리기 때문에 가족이 적극적으로 이 문제에 개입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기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아, 그 상담 성과는 좀 어땠어요, 목사님?
어, 지금 이제 우리가 보니까 상담 성과는 신천지 같은 경우는 점점 개종 확률이 높아지고 있어요.
예. 아, 예, 예.
왜냐면 많이 신천지를 상담하니까. 그래서 지금도 우리가 보통 <clears throat> 한 구십 퍼센트 정도 확률이 있습니다.
아, 예.
상담하면 <clears throat> 신천지 같은 경우는 상담하면 열 명이면 아홉 명 개종하는 정도고,
아, 교회 정착도 잘 하는 편인가요?
네, 교회에서 잘합니다.
교회 정착도 잘하고요. 자신이 출석하던 교회로 돌아가는 확률도 높고.
네, 그러니까 이제, 어, 어느 교회를 출석을 하다가 아, 이제 완 상담 받았을 경우에 여기서 이제 어느 일정 기간을 마치면 이제 맞춰서 완전히 그, 어, 회복이 되면 그때는 이제 교회에 돌아가서 자기 교회 가서 신앙생활하고 뭐 이런 분들이 대부분이죠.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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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한때 그 신천지에 빠진 사람들 중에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보다 안 다니던 사람들이 많았다. 불신자 비율이 높아지고 있다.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요. 그 불신자들도 회심하고 나서 정착을 잘하나요?
불신, 예, 불신자도 해서 회심하면서 신앙생활 잘하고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상담소가 아니고 스스로 나온 사람은 거의 신앙을 버립니다.
아, 그 폐단이 있군요.
네, 예, 그게 좀 스스로 나와서 상담소하고 상관없이 스스로 나온 사람도 상담소에서 상담을 받아야 신앙을 회복할 수 있어요.
스스로 나온. 아, 음, 아. 목사님, 그 신천지에 빠진, 여전히 신천지에 빠져서 가족들이 배신감과 충격에 휩싸여서 아직 어쩔 수, 어쩌지 못하는 그런 가족들도 많을 것 같은데요. 그들에게 꼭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세요?
음, 우리가 상담소에서 <clears throat> 그 꼭 가족들한테 해주는 말이 뭐냐면, 가족이 포기하지 않으면, 가족, 가족들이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반드시 돌아올 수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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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이제 대부분 그 실패하는 이유가 가족들이 포기해버리니까 실패하는 거죠.
예,
그래서 어떤 아주, 아주 심한 사람도 가족이 포기를 하지 않으면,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다면 반드시 돌아온다.
네. 아, 어떤 심한 사람 또 어, 얼마나 오래 있든 상관없이
오래 있는 건 상관없습니다. 오래 있을수록 더 잘 돌아오니까.
그렇군요. 상담만 할 수 있는 이 자리로 그들이 온다면 어, 회심할 수 있군요.
예.
어, 스스로 나온 사람은 되게 긍정적으로 보일 수 있겠는데요. 왜냐하면 자기 스스로 자각하고 깨닫고 나온 거니까요. 근데 이 사람들이 결국은 신앙을 포기하고 교회를 정착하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뭐라고 보시나요?
어, 이제 그 스스로 나온 사람은 두 가지인데, 그 신천지를 너무 믿고 있다가 그 신천지에 대해서 이제 잘못된 걸 깨닫게 되니까 그 속았다는 상실감이 너무 커서 모든 기독교 전체를 잘못된 걸로 봐버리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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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아,
그래서 신앙 자체를 안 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는 거예요.
음,
그리고 어, 또 한 가지는 그, 그쪽에 그 신천지에 있을 때 너무 교회를 부정적인 걸로 인식이 되고 배웠기 때문에 그 몸은 나왔지만 그동안에 배웠던 게 그대로 남아서 예, 이 교회, 교회를 자기가 나오면서도 이건 잘못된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예, 음,
예를 들어서 신천지 배울 때 목사를 개라고 배우거든요. 어, 개, 목사는 개다 이걸 하도 많이 세뇌를 시켰기 때문에 신천지가 틀린 걸 알고 나왔지만 교회 와서 목사님을 보면 저 개다 이렇게 생각이 든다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니 어떻게 신앙생활 하겠어요? 그래서 요거를 어, 씻어내는 상담이 필요하다.
아, 그거 없이는 불가능하겠는데요?
예, 불가능.
세뇌가 너무 깊게 돼서요.
그, 예, 예, 다시 말하면 그 교회에 적응하고 신앙을 회복한다는 것은 저절로 스스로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음, 아, 목사님, 그 상담을 지금 어, 정말 오랜 동안 우리 이단 상담의 원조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상담을 하시면서 어떤 이단에 빠진 사람들이 회심하는 그 포인트, 이럴 때 회심이 일어나더라, 그런 특이 지점들이 좀 있으셨다면 어떤 건지도 좀 궁금합니다. 각 단체마다 좀 특이점이 다르긴 하겠지만 그래도 좀 듣고 싶은데.
이제 그, 그, 어, 이단에서 개종을 하는 것은 자기 사람들의 마음을 열어야 되는 건데, 예, 어느 때 이제 이게 탁 마음을 열게 되냐면, <clears throat> 어, 어느 단체에 가든지 그 단체는 성경적이고 이 단체는 절대로 틀린 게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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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어느 단체에 가든지 자기들이 단체에서 말하는 그, 그 교리나 성경 해석을 그대로 믿는 거고, 이제 일반 교회에서 말하는 건 다 틀렸다고 생각을 해요.
음, 예, 예, 예,
요게 너무나 단단하게 딱 서 있는 거죠.
음,
근데 그, 그 교리가 다 어디서 오냐면 성경 해석에서 와요.
아, 예,
그 성경 해석에서 오는데, 어, 자기가 상담을 받을 때 그쪽에서 성경 해석하는 게 틀렸다는 게 명백하게 딱 보여지면 그냥 하나만 딱 깨져도 와르르 무너지는 거예요.
예, 음, 아,
그래서, 어, 대부분 이제 이 사람들이 주로 성경 해석하는 그 간단한 내용들 가지고도 개종을 합니다.
예, 아,
그러면 이제 그 개종을 했을 때 마음이 와르르 무너지고 아주, 아주 그냥 잘못했다고 생각해요. 아, 이거 내가 엉터리로 배웠구나.
예, 예,
이렇게 이제 했을 때, 그때 이제 어떻게 되냐면 복음을 들, 들어야 돼요.
음, 음,
그래서 바른, 기독교의 바른 복음이 뭔가를 배워야 이제 이 사람이 제대로 어 이제 개종을 하게 되는 거죠.
예, 아,
근데 예를 들어, 예를 들어서 말을 한다면, 어, 그, 아주 재밌는 얘기를 한번 해보면,
예,
이제, 김풍일 씨 같은 경우,
음,
그 이제 등대, 스가랴 사 장에 있는 등대가 나와요.
예, 예,
그 순금 등대가 나오는데, 그 순금 등대가 원래는 성경에 뭐냐면 성막 안에서 있는 게 순금 등대예요.
예.
다시 말하면 등대라는 게 그 계시록에는 촛대라고도 말하죠.
아, 예, 예, 예.
그런데 이걸 등대라고 하니까 배를 안내하는 등대라고 착각을 했어요.
음. <laughs>
그래서 그 사람들 책, 책에 보면 배를 안내하는 등대인데 불 켜는 게 일곱 개가 이렇게 딱 있다. 그림까지도 등대 그림을 그려서 불을 일곱 개를 켜는 걸 딱 이렇게 보여줬어요.
아, 예, 예, 예. 어,
근데 그걸, 그것을 자세히 보면 등대가 아니, 그 등대가 아니고 불을 켜는 성막 안에 있는 등대라는 것을 알게 되죠.
웃기네요. 아, 예.
요것만 딱 알았다고 하면 순간적으로 와, 이거 엉터리구나.
와,
이게 이제 그렇게 그거를 믿고 있는 게 다, 다 대학생들이 그렇게 믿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대학생들이 제일 정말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성경에 나오는 그런 내용들을 그런 엉터리 해석을 자꾸 했을 때, 음, 그 예를 들면 신천지 이만희 같은 경우도
음, 음,
그 <clears throat> 예수님이 그 잡혀가실 때 내가 지금 어, 기도하면 음?
예,
일곱 영, 영을 영, 영, 영을 불러다가 그 저, 저들을 막을 수 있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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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 영이라는 것은 군대를 말하는 거죠.
음, 예,
군대. 일곱 영이라는 게 어, 그 우리 우리로 말하면 군단을 말합니다. 군단.
예, 예,
그러니까 엄청난 숫자의 천사를 얘기하는 거죠.
예.
근데 그 영을 예, 뭐라고 했냐면 이만희가 육이냐 영이냐 할 때 그 영으로 해석을 했어요.
아, 군대 단위를 의미하는 영, 군단을 의미하는데, 영육으로 해석을 했다는 말씀이네요.
예. 예. 그러니까 그거 딱 보면 틀리잖아요.
아,
더, 더 웃기는 게 뭐냐면 빌립보서를 빌립이 썼다.
이만희가 직접 그렇게 얘기해요.
이만희가 계시받아서 한 말이에요. 그 책에다가 그대로 책에다가 빌립보서를 빌립이 썼다.
아,
그러면 신천지 애들은 전부 다 빌립보서를 빌립이 쓴 줄 알았어요. 주의 형제 빌립이 아, 쓴 책이다.
예,
그래서 나중에 보니까 빌립보서, 빌립보서라는 게 빌립보라는 지명 이름인데, 그리고 그것은 바울이 쓴 책이라는 걸 나중에 알게 되니까 아, 이걸 엉터리구나.
예,
이런 데서 이제 깨닫게 되는 거예요.
아, 굉장히 기본적인 데서 깨지는 경우가 있군요.
예, 그런 걸 깨지는 거예요.
아,
빌립보서를 빌립이 쓸 리가 없죠.
빌립보라는 지명을 예, 빌립이라는 인명으로 잘못 오해, 오해를 해서 이해를 해서
그런 게 신천지 같은 데는 수백 가지입니다.
이게 단순한 착각이나 오해가 아니라는 건 이 이만희 교주가 하나님의 예수의 영을 받은, 직접 받은 성경을 통달한 계시자, 계시를 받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네. 예, 계시를 받은 책에 그렇게 나와 있으니까, 계시를 기록한 책에. 그래서 이런 게 수백 가지가 있는데,
아,
그 학생들이 그거를 어, 조금만 보면 아는데, 그거를 모르고 이게 미혹이 되는 거예요.
아, 교회를 그래도 다녔던 사람들은 이게 눈에 띌 텐데 아예 불신자들은 이런 걸 못 잡아내는 경우가 더 많겠어요.
예, 교회를 다녔던 사람도 한번 미혹이 되면 무조건 그게 옳다고 생각하니까, 계시 받았다고 생각하니까,
모르는 경우가 있나요? 아, 심각하네요. 음.
이런 게 이제 다 있습니다. 저 모든 이단에 다 있어요.
아, 목사님의 사명은 그 기본적인 거 잡아내는 것이네요.
예, 정동수도 대학 교수 아니에요?
예, 그렇죠.
공대 교수 아니에요? 그런데 무슨 말을 했냐면, 짐승과 사람의 혼종이 나왔다.
예, 정 교수님. 예, 예,
그리고 짐승과 짐승의 혼종도 있었다. 이거 불가능한 얘기잖아요.
어, 예, 음,
이건 학자로서 할 얘기가 아니죠. 그러면 개하고 고양이하고 중간 동물이 있었, 있었다는 얘기인데, 그거는 창조론을 거부하는 얘기예요.
음,
그, 그 사람이 그 동영상에 강의한 내용에 나와요.
예.
어?
공대 교수가 말입니다. 어, 좋은 예,
교, 교수, 교수라고 할 수, 이단이 이단이라는 게 그게 무서운 거예요.
음,
그 어떻게, 어떻게 그 사람과 동물이 혼종이 있냐고. 그럼 만약에 그렇게 혼종이 있었다면 지금도 있어야 되거든?
예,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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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나라는 수강하는 나라도 있잖아요.
예.
그런 나라들은 많이 나와야지. 막 그냥 혼종이.
<laughs> 예, 그렇죠. 그런 걸 동영상에서 그냥
동양 나와요. 동양 딱 보면.
참 이해가 안 되는 게 이런 목사님 보시기에 정말 어처구니 없고 말도 안 되는 과학적으로든 성경적으로든 지지받을 수 없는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오십만 명이 되는 구독자들이 있고 그 사람이 영상 올리면 수십만 명이 보고 이런 현상은 또 어떻게 된 걸까? 이런 것들을 보고도 그냥 빠져들어가는 걸까요?
예, 그게 이제 바로 미혹성이라는 거죠.
음.
예, 그 사람이 미혹되려면 말도 안 되는 말에 미혹이 되는 거예요.
음,
그, 저, 저, 정동, 정동수 제가 영상을 그, 좀 많이 보니까, 정동수 영상은 거의 다 내가 봤을 거예요.
얼마나 오셨어요, 목사님?
한 오십 개는 봤어요.
와,
근데 보니까 혼자 웃음이 나오는 내용도 많아요.
응?
듣다가 좀 <laughs> 어처구니가 없어서 웃으셨군요.
예. 어, 그러니까, 어, 천사가 인간하고 성관계를 해서 자녀를 낳는데, 예, 창세기 육 장 해석을 해서 그 자녀를 낳는데, 그 천사가 지금도 온다 이거지.
예. 창세기 육 장 그 해석이군요. 예. 예.
지금은 어떻게 오냐면 유에프오를 타고 온다는 거지.
어, 유에프오를 얘기해요?
예, 유에프오 얘기합니다. 그래서 정동수가 그 유에프오에 대한 책도 먼저 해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뭐 지금 막 그 무료로 막 줍니다.
번역을 한번 했죠. 예. 예, 예.
그 뭐 그 사람들은 유에프오 타고 천사가 오는 줄 알아요. 아니 옛날에는 유에프오 타고 오지 않고 그냥 왔는데 왜 저 유에프오 타고 와 지금은?
<laughs> 어, 유에프오 현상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실제로 천사들이 유에프오를 타고 온다. 이런 얘기를 하네요.
그렇죠.
이제록하고 비슷하네요. 유에프오 <laughs> 관련된 내용. 유에프오 타고 다니면서 아담이 막 <laughs> 이동하고 그랬다고 했는데, 예.
이게 말도 안 되는 말을 많이 하는데 사람들 그 믿고 있다는 거죠.
오, 아, 답답하네요. <laughs>
성경이 풀어진다는 거지.
예.
예, 하나님의 아들들이 천사다. 근데 천사는 천사인데 타락한 천사라는 거예요.
아, 예.
그 타락한 천사를 왜, 타락한 천사는 사단인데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겠냐고.
예. 음, 그렇죠. 예. 이런 기본적인 것들을 깨뜨리면 사람들이 와장창 무너지게 돼요.
예, 그러면.
그때 복음이 들어가야지 바른 교회로 예, 전환해야 되는데.
이제 그래, 그게 깨진 다음에 이제, 아, 이게, 이게 처음에, 어, 처음에는 약간 틀린 것도 있을 수 있다라고 느껴지기 시작하면 그게 깨지는 거예요.
예. 아, 그렇군요.
예, 전혀 틀린 게 있을 수 없다. 완벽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조금이라도 혹시 틀린 게 있을 수 있구나, 요 생각만 가져도 벌써 돌아오는 거죠.
아, 예. 와,
편견에서 객관적인 생각으로 좀 완전 주관적인 생각에서 객관적인 생각으로 조금만 돌아오면, 예, 개정이 될 수 있는 거죠.
예. 아.